자, 그랜드 파이널 사 주차 일곱 시 경기 세 번째 경기 녹스클랜 마스터와 이에 맞서 녹스클랜의 갈롱님입니다. 함께하는 중계진 방초롱님이시고요. 자, 이 경기 한번 잡아보겠다. 마스터님의 과연 의지가 오늘 발휘를 할지 봐야 되겠네요.
기대가 많이 되는 매치업이고요. 일단 지금 블루팀 같은 경우 마네님이랑 산삼님이 안 나오기 때문에 이제 그 다음에 최고 에이스인 칼롱님께서 이번 세트 꼭 잡아주셔야 블루팀도 희망이 있거든요.
그리고 그만큼의 부담도 많, 많은 갈롱님이기 때문에 이 경기 재밌을 것 같은 느낌도 드네요.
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신 진영 다섯 시 진영의 파란색 녹스클랜의 갈롱님입니다. 이에 맞서는 열한 시 진영의 녹스클랜 마스터 보라색입니다.
지금 probe 나갔어요. 뭐 하시겠다는 거죠, 이거?
자, 왠지 <laughs> 뭔지 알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마 네, 이 지역에 전진 관문이 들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항상 마스터님이 하시는 거기 때문에 전진 관문, 네, 이 위치예요, 이 위치.
자, 저는 지금 느, 느낌이 와요. 어떤 거 하실지. 네.
정확하게. 어? 위로 가시네요, 이번에.
자,
그쵸, 저번에, 아, 일벌레 정찰. 위로 갈까요, 과연? 본진으로 바로.
자, 지금 일벌레도 출발했기 때문에 <laughs> 느낌 금방 알거든요.
알죠, 이거 본진 들어가면 알죠. 본진에 갔는데 수정, 수정탑 하나 없으면 당연히 알죠. 멀티를 가시는지 아니면, 아, 선못을 하겠네요, 이거. 왜냐면 먼저 서치가 되니까.
자, 대군주는 위치 서치를 안 되고 있고, 자, 지금 갈롱이
봤어요. 일꾼도 안 뽑고, 수정탑도 없고, 가스도 없고.
난리가 났어요. 제가 이 빌드로 다이아를 잡았거든요.
아, 네, 그래도 아, 근데 취소 하나 하셨어요, 관문.
자, 지-, 자, 이러면 대군주가 상당히 바쁘게 움직이죠.
그쵸, 이제 찾아야 되니까 아무래도 뭐 멀티 못해요, 이제. 찾아야 돼요, 지금 관문 어디 있는지.
자, 일벌레가 찾았네요.
근데 이건 아마 마스터님이 살짝 소관문으로 찔르시려다가 들킨 거 보고 바로 취소를 하셨어요, 하나를. 다른 건 눈치를 채셨다면은 막기가 아무래도 쉬우실 거니까 다시 한번 운영 쪽으로 돌아선 것 같은데, 일단 광전사 하나, 일 킬.
자, 지금 산러문도 있기 때문에 저글링 나오면서 여왕도 찍고 있, 있거든요.
아, 근데 이거 너무 갈롱님이 과잉 대처하시는 것 같거든요.
충분히
지금 일꾼이 본진에 몇 마리 없잖아요. 근데 지금 가시촉수까지 박았어요. 이러면은 너무 가난하세요, 지금.
지금 전진 광전사이기 때문에 오, 상당히 긴장하셨다는 것도 얘기가 되고,
근데 광전사 딱 한 마리 나왔거든요. 추가적으로 광전사 나온 것도 아니고 지금 또 잡히셨어요, 일꾼.
자, 이러면 재미 본 거는 지금 보라색 마스터님이고, 수업타로 다시 지으면 돼요.
네. 근데 수정탑도 지어도 되고 지금 본진에 테크 다 올라가고 있거든요. 처럼 이제 지금 이제 가스 올라가시는데, 아, 다시 취소하네요, 가스트릭.
그쵸. 굳이 무리할 필요 없이 이 전진을 버리고 테크, 다른 테크 타가지고 찔러도 적중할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괜찮아 보여요, 지금. 아, 여기 또 지었어요, 지금. 전진 우관이에요, 이제. 전진 관문에 이어 이제 전진 우관까지 나왔거든요.
지금 가시촉수이기 때문에 포잡촉수가 없는 상황에선 예언자가 나올 확률이 높고요.
네. 그렇죠. 근데 타이밍이 굉장히 빨라요.
자, 제 생각에는 예언자 나올 것 같은데 박철호님 생각에도 예언자 나올 것 같죠?
네, 예언자예요, 이거 무조건. 여기서 예언자 말고 뽑을 게 없고, 근데 하나 변수가 있으면 아마 저글링 발업 준비하실, 아, 앞마당 가시네요, 이거. 근데 이제 일단 본진에 막을 유닛은 없거든요? 모선핵밖에. 저글링이 열 기 정도가 뛰고 있는데, 아, 이걸 어떻게 막으실지.
자, 광자가 충전에 에너지도 아직 안 됐거든요?
여기서 좀 타격을 주셔야 돼요, 칼롱님은. 일꾼 하나.
지금 예언자도 방향을 틀어야 돼요.
예언자 나왔고요. 이거 컨트롤, 이거 동시에 컨트롤 해줘야 되거든요, 이제.
자,
여왕부터
여왕.
잡혔고, 아, 이러면 이제 녹죠, 이제. 이거 녹아요.
자, 이러면서 예언자의 마나는 다 떨어졌고 추가 예언자.
네, 일, 네 기까지 일단 솎아줬고 하나 더 나오네요. 일단 포자 촉수는 완성이 되고요, 일단.
지금 일꾼이 어느 정도 피해를 받았고 저글링도 모선핵으로 피해를 상당히 많이 받기 때문에 지금 분위기가 좋은 건 마스터 쪽이거든요?
그렇죠, 아무래도. 본진 쪽에서 그래도 괜찮게 막은 것처럼 보였고, 일꾼 숫자 정도는 저그가 많은데 일단 비-, 빌드가 거의 다 올라왔기 때문에 예언자 두 개가 할 수 있는 게 지금 너무 많아요. 앞마당 일꾼 절대 못 붙여요, 이거.
그리고 물론 프로토스가 있다고는 하지만 이 예언자는 이걸로 끝이거든요.
아, 일꾼 계속 솎아줘요. 이거 저거 고통이에요, 지금.
자, 그리고 아직 관문도 깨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수정 다 바꾸면 돼요.
그쵸, 그러면 이제 앞마당 쪽에 광전사 하나만 붙여줘도. 아, 저글링 뛰네요, 지금.
지금 그리고 이거 지금 봤어요?
봤는데 이걸 쫓아가, 예, 쫓아가야죠, 이거. 프로토스도 지금 막 부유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일꾼 많이 잡히면 저그가 좀 유리해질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이거 막는 게 중요해요, 일단. 광자강은 있고요. 광자 걸고, 저글링. 아, 잘 막았어요, 이거.
자, 이 예언자들은 피해를 잘 줬고, 자, 저글링들 아무것도 못하고 돌아가요.
음. 그렇죠. 아, 마스터님 빌드가 괜찮은데요, 지금.
자, 비록 여왕이 나왔다고는 하지만 지금 저가 어떤 걸 하는지 예언자 다 봐요.
일단 저그가 지금 너무 느려요, 테크 트리가.
그렇다고 이거를 따라가주기 주고 있다라고 말하기도 프로토스도 상당히 지금
좀 가난하긴 해요, 지금.
좀 가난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예언자 두 기만 믿고 계속 버티기에는 글쎄요.
네.
그리고 좀 더 아쉬운 건 대군주가 안으로 좀 더 들어갔어야죠.
근데 이거 지금 칼롱님 링링 올인 준비하시거, 준비하시는 것 같거든요.
자, 이러면서 아직 많아, 광자가 많아서 하나 한 번 더 남았기 때문에,
네, 이거 링링 올인인 것 같아요. 맹독충 둥지도 올라왔고, 지금 저글링 쭉 찍어놓고 지금 숨겨놓고 계시거든요. 본진 안쪽으로. 달리네요, 이제.
자, 지금 이제 맹독충 변태할 유닛 저거들이, 저글링들이 올라가고 있고, 자, 지금
이거를 이제 막으시면 마스터님이 유리하신 거고, 뚫으시면 칼롱님이 이기시는 건데, 봤어요, 일단 저글링 다수는. 맹독충도 봤죠?
그리고 지금 맹독충도 봤기 때문에,
아, 광자강을 썼는데, 광자가 충전을 썼는데, 이러면은 저거 빠지고 들어가면 되거든요. 아, 저글링 정말 많아요, 지금. 서른 기.
지금 수정탑 박은 거는 그래도 수정탑 잘 박아놨어요. 그래도. 아, 하지만
아, 수정탑 하나를 더 못 박네요.
이러면 피해 크고,
맹독 예언자도 에너지가 없어요, 지금.
자, 어느새 입구는 열아홉, 열네 개째 피해보고 있고,
아, 일꾼 많이 잡히네요, 이거. 피해 커요, 이거.
이게 예언자로 유리하게 돌아간다 해서 안심할 게 아니에요.
그쵸, 이것도 그리고 칼롱님이 정말 약간 불리한 상황에서 해법을 딱 찾으셨네요, 좀. 그래도 어느 좀 막았고, 지금 이거 공 한 마리 놀거든요.
자, 이 공원은 좀 안으로 좀 들어가 봤으면 어떨까 생각 들고요.
네, 안쪽으로 들어가서 뭐 좀 멀리 여왕 한 마리를 잡든 가시촉수를 좀 때려주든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자, 공어 두 기. 아, 공어를 모아서 들어가겠다. 예언자와 공어를 모아서 비행 유닛 체제로 공격을 들어가겠다. 이런 판단인 것 같은데,
네, 그걸 딱 아시고 이제 여왕을 계속 뽑아주고 계세요, 지금 또 칼롱님이. 앞마당에 여왕 세 개 있고 하나 더 추가로 생산하고 있고 지금 알고 계시네요, 어느 정도. 포자촉수까지. 역시 마스터는 마스터네요, 정말.
자, 비록 공어 두 기지만 이게 계속 공어가 모이면 은근히 세거든요? 자, 그걸 잘 알고 있는 유닛의 여왕들이 이렇게 많이 있다는 거는 갈롱이도 알고 있다는 거예요.
네, 수혈로 버티겠다 이거죠. 계속 쳐주면서. 아, 이거 마지막 공격이 좀 될 가능성이 높아요. 멀티도 안 하셨고 이거 막히면 게임 끝나거든요. 아, 막혔네요, 이거. 막혔어요. 아, 마지막 공격까지.
이러면은 유리한 거는 적을 수밖에 없어요.
네, 예언자 두 기가 본진에서 활개를 치고 다녔는데도 일꾼을 잘 간수를 하셨고, 또 그동안에 앞마당에 일꾼 붙이면서 저글링으로 정말 최대한의 이득을 봤죠.
그러면서 히드라리스크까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네.
지금 공어 포기와 이 예언자만으로는 다음 유닛 히드라리스크를 막기는 역부족이에요.
네, 거의 이제 게임이 많이 기울었네요. 아까 그 저글링이 마스터님 본진에 들어가서 피해를 많이 주신 그 순간을 기점으로 해서 마스터님의 올인도 막혔고 게임이 끝났다고 보는 게 맞네요, 이제.
마스터님이 아쉬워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많이 준비를 많이 하셨는데 그래도 중반까지는 마스터님이 준비하신 대로 갔거든요.
어. 그리고 원하는 방향대로 이끌어 간 거고요.
네, 그랬는데 이제 어떻게 보면 칼롱님의 노련함 같죠. 이거는 노련함이죠. 나 괜히 마스터 아니다 이렇게 딱 보여주시는 것 같네요 지금.
지금 추가 유닛도 더는 못 나오고 있다는 건 지금 여기 이 지금 퍼플팀의 클마님이 아쉬워하고 있다는 거예요.
네, 아쉽, 아쉽죠. 지금 멀티라도 하면서 또 중반, 중후반 가보자 이건데 저 히드라 못 막죠 지금. 막을 유닛이 없어요.
아, 이러면서 히드라리스크까지 올라왔고 역장 하지만 실패.
아, 정말 아쉽네요. 마스터님은. 잘 하셨거든요.
아, 공업포교도 잘렸고,
네. 아쉬움에 나가질 못하고 계시네요 지금.
자, 수정탑 깨졌고요.
사실 이제 저그가 뭘 해도 이기죠. 여기서는.
지금은 그냥 게임이 끝났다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니에요.
여기서 나간다고 해서, 나간다고 해서, 어? 왜 나가지? 이런 상황이 아니거든요, 지금.
그리고 지금 추가 히드라리스크가 올라오기 때문에 방어 유닛도 없어요.
네. 칼롱님이 마스터님에 대한 예우로 깨끗하게 끝내주시려고 계속 유닛을 뽑아주시네요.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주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인사하는 것 같은 느낌.
네, 이제 광자가, 관자가 좀 빠졌고요.
아, 올라가는데,
역장이 필요가 없어요, 지금. 그냥 막 쳐요. 사실 좀 의미 없는 수비죠. 안타깝네요, 좀. 아, 정말 잘해주셨는데.
아, 참 안타깝게 지금 벌써하고, 자, 일꾼도 지금 피해가 심각하고 끝나고, 이거는 세러머니나 다름없어요. 자.
네, 아, 지지.